오늘 어른들을 위한 잔혹동화는 내가 왜 마녀가 되었다고 생각하니? 사랑하는 롤란트입니다. 새파란 새벽, 자욱한 안개를 헤치고 처녀는 사랑하는 롤란트의 집 앞에 도착했는데 처녀는 무척이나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무엇에 쫓기는 듯 자꾸만 뒤를 돌아보며 방문을 두드리자 밖으로 나온 롤란트가 덜덜 떨고 있는 처녀의 어깨를 붙들었습니다.
무슨 일이요? 어서 도망가야 해요, 어서요.
절박한 처녀가 걱정된 롤란트는 그녀를 방 안으로 들였는데 롤란트가 내온 차를 마시며 몸을 녹인 처녀는 떨리는 손을 부여잡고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못된 마녀에게는 딸이 둘이 있었는데 하나는 못생기고 마음씨가 나쁘지만 친딸인 동생이었고 하나는 아름답고 마음씨가 곱지만 의붓딸인 언니였습니다. 마녀는 의붓딸인 처녀를 미워했는데 매일 새벽에 물을 긷고 목욕물을 데우고 굴뚝 먼지를 청소하고 카펫을 털고 장작을 패고 그릇을 닦고 빨래를 너는 일은 모두 처녀의 몫이었습니다. 처녀는 마녀와 동생의 눈치 아래 집안일을 하며 근근히 살아갔는데 욕심 많은 동생은 그녀가 가진 것이라면 무엇이든 뺏고 싶어 했습니다. 심지어는 처녀가 두른 앞치마까지도 탐을 내기 시작했는데 처녀는 다락방 청소를 하면서 동생과 마녀가 나누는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곧 갖게 해줄 테니까. 저 아이는 오래전에 죽어야 마땅했어. 오늘 밤 저 아이가 잠들었을 때 내가 머리를 자르겠다. 그러니 꼭 내가 침대 안쪽에 누워 저 아이를 앞으로 밀어내야 한다.
처녀는 그날 온종일 공포에 질려 몸을 떨었는데 그녀는 사랑하는 롤란트의 얼굴을 떠올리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고민했습니다. 잠자리에 들 시간이 되자 동생이 먼저 침대에 올라가 안쪽 자리를 차지했는데 처녀는 동생이 잠에 골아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동생을 슬며시 바깥쪽으로 밀어내고 벽에 바짝 붙어 누웠습니다. 거세게 뛰는 심장이 처녀의 온몸을 뒤흔들었는데 얼마나 누워 있었을까? 조용히 나무문이 열리더니 마녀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마녀의 오른손에 들린 도끼가 새파랗게 빛나고 있었는데 처녀는 자신도 모르게 침을 꼴깍 삼켰습니다. 침대 바깥쪽에 사람이 누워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마녀가 왼손으로 이불 위를 더듬었고 다음 두 손으로 도끼를 단단히 움켜쥐더니 자기 딸의 머리를 사정없이 내리쳤습니다. 처녀는 마녀가 동생의 목을 자르는 것을 똑똑히 지켜보았는데 동생을 밀지 않았더라면 지금쯤 자신의 목이 잘렸을 것이었습니다. 처녀는 마녀가 방을 나가자마자 작은 창을 열고 도망쳤는데 맨발로 나뭇가지를 밟으며 처녀가 향한 곳은 사랑하는 롤란트의 집 앞이었습니다.
롤란트, 날이 밝아오는 게 두려워요. 해가 뜬 다음 모든 일을 알고 나면 분명 나를 해치려 들 거예요. 롤란트는 처녀를 안아주었다. 같이 도망칩시다. 그 여자의 마술 지팡이를 가져간다면 우리를 쫓아오지 못할 거예요.
처녀는 롤란트와 함께 도망치면서 마녀의 마술 지팡이와 죽은 동생의 머리를 훔쳐냈는데 처녀의 손이 떨리는 바람에 머리에서 떨어진 피가 침대 앞에 한 방울, 부엌에 한 방울, 계단에 한 방울 떨어졌습니다. 두 사람은 핏자국도 닦지 못한 채 허둥지둥 달아났는데 다음 날 자리에서 일어난 마녀가 딸을 불렀습니다.
아가, 드디어 꼴보기 싫은 그 아이를 없앴단다. 이제 모두 내 거야. 마녀는 딸을 찾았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다. 그러자 마녀가 소리쳤다. 얘야, 어디 있니? 여기에요. 계단에서 청소하는 중이에요.
핏방울 하나가 대답했는데 마녀가 밖으로 나가보았지만 계단에는 아무도 없었고 의아해진 마녀가 다시 소리쳤습니다.
얘야, 어디 있니? 여기에요. 부엌에서 정리하고 있는 중이에요.
두 번째 핏방울이 대답했는데 역시 부엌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마녀는 딸이 분명 장난을 친다고 생각했습니다. 딸이 계단을 청소하고 부엌 일을 할 리가 없었기 때문인데 마녀가 다시 한번 외쳤습니다.
얘야, 어디 있니? 여기에요. 침대에서 자는 중이에요.
세 번째 핏방울이 대답했는데 마녀가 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다가가 웃으며 이불을 걷자 그곳에는 피범벅이 된 채 누워있는 친딸의 몸뚱이가 있었습니다. 마녀는 비명을 지르며 뒤로 자빠졌는데 어젯밤 자기 손으로 친딸의 머리를 잘라냈다는 것을 알게 된 마녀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습니다. 작은 창문으로 달려가 아래를 살펴보자 처녀가 맨발로 도망친 발자국이 남아있었는데 마녀는 눈을 크게 뜨고 남자와 달아나고 있는 의붓딸의 뒷모습이 보일 때까지 발자취를 쫓았습니다.
기를 쓰고 달아나도 내 손아귀에서 빠져나가지 못해. 정신없이 도망가던 처녀와 롤란트는 막다른 길에 몰렸다. 마녀가 도끼를 들고 천천히 거리를 좁혀왔다. 어리석은 년, 사랑하는 남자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다고 생각하지? 처녀와 롤란트가 서로를 붙들어 안았다. 더는 도망칠 만한 곳이 없었다. 그 사랑이 영원할 거라고 믿고 있지? 마녀가 허공에 도끼를 휘두르자 그 바람이 처녀의 목에 와 닿았다. 처녀는 비명을 지르며 자빠졌다. 내가 왜 마녀가 됐을 것으로 생각하니? 무엇 때문에 홀로 딸을 둘이나 키우고 있었을 것 같냐 말이야. 그때 롤란트가 용기를 내어 마녀에게 달려들었다. 롤란트와 부딪힌 마녀가 도끼를 떨어뜨렸고 롤란트는 그 틈을 타 마녀의 사지를 붙들었다. 어서 마녀의 목을 베어. 처녀가 울면서 고개를 저었다. 저는 못해요. 저는 못해요. 롤란트가 소리쳤다. 어서.
처녀가 울부짖으며 도끼를 들었고 눈을 꽉 감고 도끼를 내려찍자 고기와 뼈를 자르는 감촉이 처녀의 팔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처녀는 찢어질 듯 소리 질렀고 놀란 새들이 하늘로 날아갔고 숲에는 정적만이 흘렀는데 롤란트가 숨을 몰아쉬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꼴 좋다. 롤란트가 마녀의 머리를 세게 걷어찼다. 눈을 뜨고 죽은 마녀의 머리가 아래로 굴러떨어졌다. 처녀는 울었고 롤란트는 웃었다. 숨을 돌리게 되자 롤란트가 말했다. 이제 우리 아버지 앞에 가서 결혼식을 올리도록 합시다. 내가 가서 허락을 받아오겠어. 처녀는 몇 번이고 일어서려고 했지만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번번이 실패했다. 해숙해진 얼굴로 처녀가 말했다. 다녀오세요. 저는 여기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금방 다녀오겠어.
처녀는 도끼와 마녀의 몸뚱이 곁에서 롤란트를 기다렸지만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날 때까지 롤란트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처녀는 롤란트에게 행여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닌지 그의 안위를 위해 하늘에 기도를 올리는 사이 처녀의 배가 불러갔습니다. 헛구역질이 계속되었고 자꾸만 허기가 졌는데 롤란트의 아이를 가진 게 분명해 처녀는 기쁨에 겨워서 이 소식을 롤란트에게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낮에 더위와 밤에 추위를 견디며 아흐레를 보내자 처녀는 드디어 일어날 수 있게 되었는데 처녀는 절뚝이며 숲을 나가 마을로 향했습니다. 마을에선 잔치가 한창 열리고 있었는데 처녀는 지나가던 마을 사람에게 무슨 잔치가 열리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롤란트의 결혼 잔치가 열리고 있는 거라오.
처녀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는데 결혼 허락을 받아오겠다던 롤란트가 돌아오지 않은 지 아흐레로 자신을 빼놓고 결혼 잔치가 열리고 있을 리 없었습니다. 처녀가 더듬거리며 마을의 주변부로 향하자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와 함께 주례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 카펫 위에는 예복을 갖춰 입은 롤란트와 드레스를 입은 낯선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나 롤란트는 아내만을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롤란트의 맹세를 들은 처녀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는데 롤란트는 낯선 여자를 더없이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낯선 여자의 손가락에 처녀가 끼기로 했던 반지가 끼워져 있었고 롤란트는 마녀에게 훔쳐낸 마술 지팡이를 추켜들었고 마술의 힘이 신혼부부를 축복하면서 결혼식이 끝났습니다. 황망해진 처녀는 롤란트와 낯선 여자가 신혼집으로 향하는 것을 보고도 그 자리를 뜨지 못했고 자신의 부른 배를 쓰다듬었습니다. 롤란트는 그저 저 마술 지팡이를 위해 그녀를 이용한 것에 불과했는데 한순간이나마 롤란트를 지옥 같은 삶의 구원자라고 생각했던 것에 치를 떨었습니다. 그날 밤 조용히 신혼집의 나무문이 열렸는데 침대 위에는 알몸인 채로 서로를 끌어안고 잠든 롤란트와 낯선 여자가 있었습니다. 처녀는 자신도 모르게 침을 꼴깍 삼켰는데 처녀의 오른손에는 새파랗게 빛나는 도끼가 들려 있었습니다.
침대 바깥쪽에 사람이 누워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처녀가 왼손으로 이불 위를 더듬은 다음 두 손으로 도끼를 단단히 움켜쥔 처녀는 롤란트의 머리를 사정없이 내리쳤습니다. 피범벅이 된 이불 앞에 선 처녀가 허탈하게 웃었는데 방 한쪽에 고이 둔 마술 지팡이를 찾아들었고 처녀가 자신의 배를 매만지며 뱃속의 자식에게 속삭였습니다.
내가 왜 마녀가 되었다고 생각하니?
오늘 어른들을 위한 잔혹동화는 내가 왜 마녀가 되었다고 생각하니? 사랑하는 롤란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